아, 채팅방에서 <laughs> 채팅방이래. 아, 채팅창에서 트젠으로서 듣기 싫은 질문 혹은 무례한 질문을 물어보셨네요. 솔직히 트젠으로서 듣기 싫은 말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너 수술했어? 가슴 수술한 거야? 밑에 수술도 한 거야? 너 그러면 포경 수술은 했어? 야, 호르몬 뭐 이런 거 돈 많이 들지 않아? 남자랑 그러면 어떻게 해? 여자랑은 해봤어? 결혼은 언제 할 거야? 애기는 입양할 거야? 남자친구랑은 어떻게 해? 뒤로도 해봤어? 트랜스젠더들은 트랜스젠더들끼리 만나? 야, 트젠은 다 바에서 일한다던데 너도 바에서 일해? 야, 네 목소리는 뭐 어떻게 안 되냐? 목소리는 대체 왜 그래? 야, 트젠은 다 예쁘던데 너는 뭐야? 형이야, 누나야? 남자야, 여자야? 남자 화장실가, 여자 화장실가? 남탕가, 여탕가? 그러면 너 욕구는 어떻게 해결해? 너도 자위해? 네, 뭐 이런 등등의 질문들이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질문들이 트랜스젠더들에게 얼마나 무례하고 불쾌하고 신뢰되는 질문인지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그냥 사실 사람이기 때문에 되게 원초적인 궁금증 있잖아요. 어떤 성적인 부분에 관한 특히 그런 쪽에 있어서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음, 이런 질문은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사적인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함부로 질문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삐, 다음에 여러분들이 트랜스젠더 분들에게 궁금한 게 많으시겠지만 어, 이런 굉장히 은밀하고 사적인 부분은 함부로 질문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